오늘 마태복음 26장 24절 한번 볼까요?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그가 이 주인을 미워하고 저 주인을 사랑하거나 혹은 이 주인을 떠받들고 저 주인을 업신여길 것이기 때문일 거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과 맘몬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느니라. 맘몬은 재물이에요. 재물. 그러니까 공평하게 사랑할 수 없다는 얘기지. 하나는 사랑하고 하나는 미워하고. 여러분, 남편이 둘 있고 아내가 둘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래도 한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되죠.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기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이르노니 너희 생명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혹은 너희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생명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이건 뭔 얘기예요? 먹을 것보다 생명이에요. 지옥 가는가 천국 가는가. 그 몸은 뭐예요? 불타는 거예요. 마지막 때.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2024년도에 살고 있는 삶이 과거의 세종대왕이나 또 누굽니까? 뭐 임금들 그런 사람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우리 삶이 훨씬 나아요. 그들은 이제 서빙고 동빙고 해가지고 보면은 그 얼음, 여름에는 얼음을 따로 저장을 해서 하는데, 이제 여름에 시원하려면은 시원한 얼음을 먹으려면 가서 가지고 와야 해요. 가지고 가서. 근데 우리는 냉장고만 열어보세요 지금. 얼음 다 얼리는 거 있고 시원한 냉수 먹을 수 있고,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세탁기도 그냥 지가 알아서 돌려주지. 옛날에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들 그 빨래하고 밥하고 세 끼 다 되면 밥해야 하고 빨래하고. 지금은 다 전자제품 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보다 우리가 월등히 나아요. 저 어렸을 때 여러분 그 통일벼, 뭐 또 악기바리, 또 심지어 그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그 급식 그런 것도 있고 그랬어요. 하루에 세 끼 먹는 사람 별로 없었어요. 두 끼 먹고 어디 가서 자기 부모들이 이제 품판다고 그러죠. 어디 가서 나무집 일 해주면 애들이 우 따라다니면서 얻어먹다시피 그렇게 자랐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이제 조금만 자기가 부지런하면 돼요. 무슨 얘기냐? 몸이 아프고 그래도 기초생활자 있잖아요. 기초생활자 얼마씩 나옵니까? 뭐 한 50만 원 넘게 나올 거 아니에요. 뭐 더 나올 거예요. 뭐 많이 나올 거예요. 기초생활 그런 거 국가에서 사회보장이 잘 돼 있으니까. 우리는요, 그런 거 위해서 염려하지 마시고 생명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그런 거. 공중의 날짐승을 보라. 날짐승들 씨 뿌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아우 자꾸 발이 혀가 꼬입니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시나니 너희는 그것들보다 훨씬 더 낫지 않느냐. 날짐승들 이것도 뭐예요? 씨 뿌리지도 거두지도 않았는데 누가 먹여? 아버지께서 먹여요. 근데 우리가 날짐승만 못합니까? 아니면 식물만 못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자기 키에 한 큐빗을 더할 수 있겠느냐? 45cm. 아, 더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제가 지금 165밖에 안 되니까 45cm면은 210이네. 그러면 가서 그냥 농구선수도 할 수 있을 텐데 너희가 어찌하여 어찌 옷을 위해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깊이 생각해보라. 금년에는 단풍이 좀 예년 같지 않다면서요. 여러분, 꽃 한번 보세요. 저도 이렇게 점심 먹으러 가면 이 앞에 어디 시청 옆에 이 부분에 있어요. 이거 얼마나 이쁜지 꽃이. 수고하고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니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그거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자기의 모든 영광 중에 있던 솔로몬도 이것들 중에 하나와 같이 차려입지 못하니라. 솔로몬보다 우리가 나아요. 아까 세종대왕뿐이 아니라 솔로몬보다도 <clears throat> 여러분 뭐 불편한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정말 이건 지금으로부터 오늘 거의 2000년 전인데 여러분 100년 전만 해도 100년보다도 훨씬, 아니 50년 전보다도 70년대 80년대보다 지금 얼마나 살기가 좋아요? 그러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이거 땔감으로 태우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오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물며 너희는 더 잘 입히지 아니하여 계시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이죠. 그런데 영어 성경 볼까요?
믿음이 거의 없는 자들이에요. 리틀이라는 단어는 믿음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아까 몇 절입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리틀 사전에 보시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믿음이 없는 자들아, 적은 자들아, 없는 자들아예요. 거의. 여러분, 그러고 보면 저는 믿음이 커요. 그런데 우리 그 욥도 그 뭡니까? 환난을 만나니까 욥도 걱정을 했어요. 이건 뭐 누구나 사람은 욥기서 볼까요? 35장 3장 25절입니다. 25절. 자, 내가 크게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하였고 내가 무서워하는 것이 내게 이르렀도다. 고난을 만났을 때 이런단 말이에요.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러나 뭐 사람이니까 전혀 아니올시다는 할 수 없어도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에요. 뭐 고난 같은, 욥의 고난 같은 거 그런 거 안 왔잖아요. 했을 때 아까 믿음이 거의 없는 자들아요. 적은 자들아. 제가 이렇게 이거 리틀이라는 단어는 그렇습니다. 거의 없는, 약간 부정적이에요. 믿음이 없는 자들아. 아까 자꾸 염려하고 걱정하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하면은 믿음이 없는 자들이에요. 거의 없는 자들, 적은 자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까 말씀드렸죠. 아, 지금 밥 못 먹고 사는 사람 있어요? 응? 어? 아유, 이제 물이 뭐 수돗물이 저기서 지금은 뭐 생수 사다가 다 먹을 정도잖아요. 어? 무엇을 입을까? 아, 그냥 옷장에 보세요, 여러분. 응? 옷천지입니다. 옷천지예요. 제가 군대에서 제대하고 나왔는데 옷이 한 벌밖에 없어요. 한 벌밖에. 군대에서 제대하고 와가지고 어디 직장을 다니는데 옷이 하나밖에 없어갖고 걱정이 됐던 거야. 근데 지금은요, 여러분 장롱 열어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요. 그렇게 해주는데 아까 6장이죠. 저 앞에 보니까 6장 9절이죠. 같은 6장이에요.
마태복음 6장 9절에 지금 유대인들한테도 하는 얘기예요. 뭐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요. 말아라 얘기예요. 이 모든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이방인들은 그거잖아요. 저게 절에 가서 뭐 하는 것이 날마다 100배 해가면서 다른 종교에 뭐 지금 엊그저께 시험 쳤죠. 시험 치는데도 그냥 어? 그 저기 뭡니까, 헌금이 시험 칠 때 제일 많이 들어온대요. 헌금이 입시철에 헌금이 많이 들어오고 또 해가 바뀌었을 때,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송구영신 신년예배 그런 거 하는데 의도는 좋아요. 한 해를 보내면서 이어입니다. 여기서 이어는 뭐 해두지 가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2024년을 보내면서 2025년도가 한 해가 시작될 때 교회에서 같이 예배, 모여서 예배하는 거 좋죠. 좋으나 그때 헌금이 많대요. 또 입시철에 보면 내 자식 응? 좋은 데 가게 해달라고. 그러면 이방인들이 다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런 것을 포함해서. 그런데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잖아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할 줄 아시느니라. 여러분, 그러잖아요. 자식들 뭐 운동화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가방이 떨어졌는지, 너 학교에서 혹시 뭐 사오라는 거 없냐? 다 부모들이 요새는 그냥 자식 한둘이니까 그냥 금쪽같이 하면서, 하나 아버지께서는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렇게 아셔요. 밥 굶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하셔요. 쌀 보내드릴 테니까. 쌀 보내드리는데, 여기 그냥 구독자님들이, 동역자님들이 <laughs> 뭘 보내와요. 자꾸 보내오는데 <laughs> 보내드릴 테니까 하시고. 아까 욥은 그랬죠. 욥은 자기가 고난당할 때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이 6장에 볼 것 같으면 아까 몇 절입니까? 12절에도 10절입니까? 봅시다. <clears throat> 마지막 때 대환란 때는 이거 잘 아시죠? 기도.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유대인들. 대환란 때는 일용할 빵을 달라고 이날 this day. 대환란에 가서는 일용할 빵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 악에서 구출해 달라는 거. 뭐예요 이건?
적그리스도 시험에 temptation, 대환란에 시험 들지 말게 하라는 거. 유대인들. 이럴 때 아니면, 특별히 이럴 때 아니면 그것도 주님이 먹여주십니다. 만나를 에돔 모압 암몬으로 도망간 자들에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4,000명, 5,000명 먹여주는 거 주님께서 그걸 예표로 보여주신 거예요. 또 하늘에서 만나 리워야단의 몸뚱이. 이럴 때는 기도해야죠. 일용할 빵을 달라고. 어느 때? 이날. 대환란 날이에요. 이게 지금 아니에요. 이걸 갖다가 오늘날 그래놨어요. 그쪽에는요. 이건 성경을 잘 모르니까 번역을 이렇게 하는 거겠지. 어? 아까 오늘날이라고 번역했는데 이건 이날입니다. 이날. 이날. 오늘이 아니에요. 아까 영어 this day. 그런데 이건 대환란 때. 지금은 응? 그런 거 구하지 말란 말이에요. 주님께서 다 필요한 것을 아신다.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왕국은 뭐예요? 우리 마음속에 있죠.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인 되는 것을 먼저 원하세요. 주님이 나를 통치하는 것. 정말 내가 주님의 자녀로 사는 것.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분의 통치예요. 주님께서 온전히, 이건 거듭난 자들이 누리는 거예요. 뭐 그의 나라와 했더니 이걸 갖다 잘못 해석해가지고 지금 정치 목사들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이 정부들이 하나님 정부가 들어서기를 바란다는 거, 뭐 신정국가가 세워지길 원해요? 그런 거 없어요. 성경에. 어디 신정국가가 있어? 마지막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갈수록 하나님을 세상은 배척하고 대적해요. 저 유럽 보세요. 미국도 그런 식이잖아요. 뭐 여기다가 하나님을 나라를 세운다고 정신 나간 사람들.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이 왕국은 Kingdom of God예요. 우리 마음속에. 그분의 의. 뭐예요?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니까 마음에 우리 영적인 왕국이에요. 그걸 갖다가 아직 천년왕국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잘, 이거 목사님들이 자꾸 이걸, 그렇게 자꾸 활용을 하는데, 오용을 하는데, 남용을 하는데, 그런 뜻 아닙니다. 아까 이거. 하나님의 왕국은 뭐예요? Kingdom of God예요. 우리 마음속에 거듭난 자, 거듭난 자. 우리 마음, 우리 통치, 마음의 통치입니다. 우리 안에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아까 이 모든 것.
그러므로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별것 다 염려해. 그냥 심지어 그냥 집이 아파트가 무너질까 봐서도 걱정하고, 뭐 그냥 북한이 쳐들어올까 봐서 걱정하고, 별 걱정을 다 해. 내일이 자기 것들을 염려할 것이요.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어가 내일입니다. 그런데 개역성경에는 다르게 번역되어 있죠. 그러니까 개역성경 가지고는 말씀이 왜곡돼요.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 여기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고, 뭐요? 방학 숙제 개학날 하는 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살면 안 돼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그런 뜻이 아니고 내일이 자기 것들을 염려할 것이요. 그날의 악은, 하나님은 모든 천사를 또 자연을 모든 만물을 통해서 우리를 먹입니다. 우리가 당신의 아들이니까. 그래서 내일이 자기 것들을 염려하여, 아, 정현수 목사, 어떻게, 응? 이것저것 필요한 거 있을 텐데 어떻게 할까? 자기들이 다 염려해가지고, 응? 여러분들에게 <laughs> 연보하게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같은 뭐예요 또? 어? 여러분들 가게 문 열어오면은 손님 오게 하고 다 회사에서 월급 받게 하고, 내일이 자기 것들을 염려. 우리 내일은 뭐예요? 우리 주님의 자녀들을 먹여야 할 책임을 진 자들이에요. 그날의 악은 그날에 족하니라. 뭐예요? 우리는 오늘 하루 사는데 열심히 살면 돼요. 오늘 하루 사는데 열심히. 응? 땡겨서까지 우리가 왜 내일을 걱정을 해? 내일이 있어. 내일이라는. 하나님이 온 <clears throat> 천하 만물을 통해서 우리를 먹게 하신데 우리 염려할 게 아니다고. 우리는 오늘 하루를 기뻐하면 되는데, 우리 오늘 필요한 거 뭐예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러니까 그분의 왕국, 그분의 의, 주님, 나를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주님 뜻 안에서 말씀 안에 살게 해 주십시오. 자꾸 이런 걸 구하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것, 먹고 살고 이런 것들은 주님이 알아서 해준다. 근데 이제 욕심이죠, 욕심. 아까 뉴스 보니까 뭐 대기업 회장이 또 뭐 성폭행을 저질렀는가 봐. 여러분 또 요새 그러니까 또 누가 주식을 또 투자해가지고 어떤 40대 주부가 주식 투자해서 깡통 타니까 일가족이 또 애들 어린아이 두고 또 뭡니까 그 연탄숯입니까? 그 펴놓고 또 자살을 시도했는가 봐. 욕심인 거예요, 전부. 돈이 많으면은 아까 그 재벌 회장같이 엉뚱한 짓 하는 거야. 돈 많은 사람들이 다 사고치고 되잖아. 근데 또 막 부자 가지고 싶으면 요새 막 비트코인이 막 1억이 넘게 올라가니까 하나 사볼까 그런 생각하세요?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 배우는 재미로 살 때 그렇게 하면 복을 주셔요. 여러분들이 혹시 내가 선교사를 도와야겠다, 어떤 선교사 아니면 어떤 교회를 내가 참 도와야겠다, 여러분이 복음 전한 그런 마음, 그러면 아니면 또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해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었을 때 하나님은 또 거기에 대한 필요한 것을 또 주셔요. 주시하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여러분의 그 육신의 안위를 위해서 뭐 주세요 주세요 하는 것은 세상 사람은 줘요. 세상 사람들은 배 터지게 줄 거 줍니다. 애나 애따 먹고 떨어져라. 가들은 지옥 갈 거니까. 이 세상이 마귀가 그들의 신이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 자녀들은 여러분에게 필요 없는 물질을 몽땅 줘가지고 실족해 하지 않아요. 그걸로 시험 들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혹시 하나님께 주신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아까 재물도 쓰겠다. 그렇게 했을 때는 또 하나님도 주셔요. 그런 선한 마음을 가졌을 때. 여러분 내일 일 쓸데없이 염려하지 마세요. 어떻게 살까? 노년에 어떻게 살까? 그런 거 하나님이 다 해주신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됐습니다.